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현대 스타리아 후면유리 교체 작업하였습니다. 차량 연식은 23년식이고요. 후진하다가 튀어나온 물체에 부딪혀서 유리가 파손됐습니다. 지금 열차단 썬팅은 반사로 시공해서 이렇게 패키지로 해서 탁송으로 받아서 시공을 하고 다시 차량을 보낼 예정입니다. 업무용 차량이기 때문에 신속 정확하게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현대, 기아, 쌍용, 삼성 국내 차량 유리 교환 전문점입니다. 자동차 유리가 파손됐다면 차량 번호나 차대 번호를 주시면 전면 유리와 후면 유리 가격과 교체 시간 등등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을 하시면 또 출장으로도 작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스타리아 열차단 썬팅 재시공, 스타리아 후진시 비상등, 전면 유리 교환, 후면 유리 교환 뭐 등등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